명지대학교에 입학한 지 벌써 세 달이 지났어요. 저는 음악 관련 활동을 하고 싶어요. 악기를 열심히 연주하고 공연할 만큼 실력이 쌓이면 사람들 앞에서 멋지게 연주하고 싶어요. 시간이 조금, 아니, 많이 <laughs> 걸리겠지만 어, 고등학교 때는 입시 준비하느라 취미생활이 힘들잖아요.
현실적으로 고등학교에서는 자기가 좋아하는 활동만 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대학교에 와가지고 정말 좋았던 점이 다양한 동아리를 접할 수 있었다는 점이었던 것 같은데요. 어, 저는 욕심이 조금 많아서 두 가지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첫 번째는 명지대학교 홍보대사인 세빈몰이 활동이고요. 또 하나는 연합봉사 동아리 활동이에요. 조금 쑥스럽지만 미래에 제가 경영자가 되었을 때 피알 능력을 세빈몰이 활동을 통해서 배우고 연합봉사 동아리 활동을 통해 인성과 인맥을 쌓는다면 미래에 제가 만들 기업에 긍정적인 영향이 될 것 같아요.
저는 응원단에서 활동하고 있어요. 몸을 움직이는 걸 워낙 좋아해서요. 어, 좀 힘들 때도 많은데 선배님들도 많고 동기들도 많아서 좋아요.
저는 아직 동아리에 들지 못해서 좀 기웃기웃거리면서 하려고 해요. 어, 동아리에 들지 못해서 그런지 아직 선배님들이 밥을 많이 사주는 것 같아요.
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광주에서 다녔어요. 지금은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고요. 기숙사에서 혼자 어떻게 사나 걱정도 많이 했는데 기숙사 내 편의시설도 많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과 내에도 학회도 많고 동아리도 많고 선배님들, 동기님들도 많아서 어, 처음에는 조금 미숙했는데 선배 동기들을 통해 접한 정보들이 많더라고요. 대인관계 폭도 넓어지고.
저는 우리 학교 중에 도서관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최첨단 도서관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싶기도 하고 솔직히 맨 처음에 밖에서 봤을 때 콘서트홀인 줄 알았어요.
혹시 도전 아이비리그 장학생 프로그램 아세요? 저는 이 프로그램에 꼭 합격해서 콜롬비아 대학교에서 일 년 동안 공부를 하고 싶어요. 학점 인정도 되고 부모님 손 벌리지 않고 공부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방학을 기다리고 있어요. 해외 문화탐방 프로그램을 신청했거든요. 경비의 절반을 학교에서 부담해주니까 경제적 부담도 줄고 여행도 다니고 외국어 공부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빨리 방학이 왔으면 좋겠어요.
입시 전형이 다양해져서 많이들 혼란스럽다고 하잖아요. 어떻게 준비했어요? 저는 수시 면접 전형에 합격했어요. 교내나 교외에서 특별한 활동을 많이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입학사정관제는 준비하지 않았어요. 대신에 제 생각이나 주관을 뚜렷하게 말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면접 전형을 많이 준비했어요. 면접 전형을 준비할 때 학교 홈페이지에서 기출 면접 질문에 답해보면서 자신감을 키웠다고나 할까?
저도 비슷해요. 명지대학교에는 크리스찬 리더 특별전형이라는 게 있는데요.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나름대로 믿음도 좋다고 생각해서 이 전형에 지원했어요. 어, 이 전형에서 요구하는 것들을 하나하나씩 점검을 했는데요. 교회에서 했던 찬양팀이나 연극 활동 등이 이 면접을 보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또한 예상 질문에 대한 그 답안을 작성해서 모의 면접도 봤어요.
근데 면접 때 좀 곤란한 질문은 없었나요?
저는 돌발 질문은 아니었는데 명지대학교를 제외한 다른 학교에도 지원을 하셨습니까? 라는 질문에서 순간 머리가 하얘졌거든요. 사실 안 냈다고 그러면 거짓말이고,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다른 학교도 지원했다고 말씀드렸어요. 하지만 제가 가장 오랫동안 준비했던 전형이 옵티머스 리더 전형이었기 때문에 가장 큰 비중을 두었다고 말씀드렸죠.
옵티머스 리더 전형이 스펙도 많이 쌓아야 되고 심층 면접도 준비해야 되는데 힘들지 않았어요?
많은 스펙을 쌓는 것보다는 필요한 스펙을 쌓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저는 사실 명지대학교 입시 홈페이지에 자주 방문하여 최신의 입시 정보들을 많이 얻었거든요. 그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해요.
스펙을 쌓는 목적이 분명 있을 텐데 무작정 대학 입시를 위해서 자기가 관심도 없는 일을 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스펙이 자기 자신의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수단이지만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요?
그렇죠. 자신의 전형에 맞게 스펙을 준비해야 해요. 어떤 친구들은 전형을 잘 알아보지 못하고 그냥 무조건 많이 스펙을 준비하는 경우도 봤는데 무조건 스펙을 많이 준비한다고 좋은 것도 아닌데.
적성검사는 어떻게 준비했어요? 제 친한 후배가 적성검사를 준비하고 있는데.
저는 명지대학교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계속 풀었어요. 처음에는 장난 아니게 많이 틀렸는데 계속 풀다 보니까 좀 감이 잡히더라고요. 어, 적성 문제는 빠르게 푸는 게 제일 중요한데 모르거나 헷갈리는 문제는 바로바로 넘어가고, 그리고 저는 수리랑 사고력 영역은 그래도 좀 자신이 있었는데 언어 영역이 많이 헷갈리고 어려워서 사자성어나 어휘 같은 것을 따로 정리해서 어휘노트를 들고 다니면서 공부를 했어요.
입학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곧 신입생들이 들어오지 않겠습니까? 지금은 막내지만 내년 명지대학교 예비 막내들을 위해서 한마디 하겠습니다. 입시를 준비할 때 음, 한 가지만 집중적으로 준비하기보다는 고루고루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마구잡이식으로 준비하라는 건 아니고 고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면 여러 가지 전형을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까 누가 말했다시피 학교 홈페이지에 자주 접속해서 최신 정보를 얻고 입시를 잘 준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처럼요.